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테라퓨틱스 말씀드립니다. 네, 자, 연이은 급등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테라퓨틱스 예전에 굉장히 지루하셨죠? 네, 지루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제가 누차 여러 번 말씀을 이전에 드렸던 것처럼 가속도가 나오고 있어요. 네, 가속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가속도를 보여주는 주가가 금년도 초반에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명실공히 지금 현재는 제약바이오 테마주의 총대장 역할을 하고 있죠. HLB 그룹의 총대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모두 다 여러분들이 저를 믿고 따라주신 그런 부분의 결과가 아닌가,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쨌거나 많이 축하드리고요. 자, 그럼 이 행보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 것인지 이걸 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여러분들이 테라퓨틱스는 그냥 가져가시는 거잖아요. 아직까지 대박주를 그리고 한번 공략을 또 하세요. 네, 요거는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테라퓨틱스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감사드릴 것은 여러분들이 항상 변함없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주시고 계신 부분에 대해서 진짜 감사 말씀드립니다. 앞으로 좋은 영상으로 보답을 할 거고요. 네, 변함없는 성원을 지속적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요, 우리가 테라퓨틱스가 얼마 정도 간다라고 일단 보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5만 테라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 5만 테라 가는데 별 하자가 없겠어요, 여러분. 그죠? 네. 우리가 뭐 NK 치료제 한 4조 가치로 보고, 3조 가치로 보고, 또 기타 부분에서 4조 정도만 우리가 HLB 테라퓨틱스의 시총을 예상을 할 때 결국 지금 주식수 8천만 주로 나눠보면, 그죠? 4조 나누기 8천만 주 해보면 5만원 정도는 가야 되는 거 맞잖아요. 지금 13,780원이니까 지금부터 내 더블 시세. 이게요, 이런 정도의 우리가 꿈의 목표는 가지고 가야 돼요. 그죠? 네, 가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흔들릴 때 버틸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것 때문에 여태까지 잘 버티고 오셔가지고 대박 시세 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지금요, 우리가 이 일봉 말고요, 주봉 같은 경우 한번 여러분 가끔 보시죠? 그거 보면은 여기서 쭉 치고 올라서 조정 받았지만 충분한 조정과 가격 조정을 거쳐서 그 다음에 시세를 내는 파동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 파동은 얼마까지 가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요, 우리가 그 2017년, 18년 때 이 패턴을 한번 잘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8,000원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26,000원, 7,000원, 네, 요 정도 시세를 냈죠, 여러분. 한 7,000원부터 시작됐다고 봐야 되나요? 그죠? 네, 7,000원부터 한 26,000원, 그죠? 네, 그러면 이게 몇 배? 한 4배 시세 정도 됩니다. 4배.
4배 시세. 자, 아이러니컬하게도 우리가 5만 테라를 간다고 할 때 그때 우리가 지금 보면은 5만 테라를 간다고 할 때 시총이 한 4조 정도 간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네. 자, 지금 그러면 여러분 이 8,000원부터 2차 파동이 시작됐다고 할 때 4배 시세면 한 3만 한 2,000원, 3만 원대 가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조정받고 다시 가서 5만 간다. 자, 충분히 우리가 그릴 수 있는 그림이잖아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그런 그림을 그려볼 수 있어요. 네, 우리가 이런 정도의 어떤 시나리오를 갖고 대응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일봉상으로 나와 있고 주봉상으로 이렇게 볼 때, 그죠? 네, 주봉상으로 쫙 치고 올라갔다가 조정받았다가 쭉 치고 나가서 한 3만원 근처 갔다가 조정받았다가 다시 이제 5만원. 이게 가능한 그림입니다. 물론 이것은 여러분 NK 치료제가 긍정적인 결과를 냈을 때 이야기입니다만은 충분히 가능한 거예요. 우리가 이태리의 그 돔페, 옥소베이트 판매하는 회사가 돔페잖아요. 이 기업 시총하고 좀 견줘보면 좋겠는데 요거는 찾아보니까 비상장 같아요. 비상장. 그래서 직접적인 비교는 좀 불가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옥소베이트 관련해서 지난번에 말씀을 좀 드렸지만 이 IR 자료 여기서 분명히 옥소베이트하고 얼마나 간편하고 그거를 능가하는 건지 충분히 나와 있잖아요. 그죠? 네, 돔페사 옥소베이트하고 여러분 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뭐 새삼스럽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이 돔페사보다 더 우월한 그런 상황이라면은 만약에 돔페사가 상장이 되어 있는다 하더라도 이 상장된 이 회사의 시총을 충분히 넘어서는 그런 패턴이 전개가 될 가능성이 높았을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된다 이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IR 자료는 다시 한번 좀 잘 보시고 어떤 이 종목을 갖고 갈 수 있는 그 자신감을 얻으실 필요가 있겠다. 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자료는 뭐 인터넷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보시도록 하시고요. 이런 건에 대한 기대 우리가 크게 가져볼 필요가 있는 거고, 이 지금 시어3 유럽 3상 요거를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 건데, 주가가 지금 현재 말을 해주고 있잖아요. 주가가 어떻게 거짓말을 합니까? 얘가 결국 속도를 천천히 하다가 이제 이것에 대한 좋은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런 행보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결국은 대량 거래가 됐던 요 정도 가격선까지는 쉽게 가겠다, 단기적으로. 이런 말씀을 제가 여러 차례 올렸지만 결국 거기까지 가잖아요.
거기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이 외국 애들, 이 단타 매매를 좀 한다는 외국 애들도 지금 이렇게 쭉 들어오는 것이 그걸 알기 때문에 일단 얘네들은 좀 단기적 아닙니까? 그 정도 가격선에서 아마 물량은 좀 내놓을 수는 있어요. 근데 물량을 내놨다고 그래서 기본 줄기가 꺾이고 뭐 RGN건의 호재가 노출된 건 아니기 때문에 흔들었다가 하더라도 다시 또 위쪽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흐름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겁니다. 얘네들이 말이죠. 12월 24일부터 지금까지 보면은 외인들이 평균 매수 단가가 12,144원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에서 단기적으로 차익을 실현할 수도 있겠죠. 경우에 따라서는 좀 길게 보고 더 끌고 나갈 수도 있겠습니다. 그죠? JP모건하고 신한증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그죠? JP모건, 신한증권 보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매수 들어오면서 최근에 계속 사들어오네요. 뭐 얘네들 뭐 특히 신한 같은 경우는 단타 매매 할 수 있다 봅니다. JP모건도 뭐 할 수도 있다고 봐요. 뭐 이런 정도 가격선에서. 그러나 큰 줄기로 우리가 보고 가는 겁니다. 얘네들 뭐 단타 농간에 뭐 일단 우리가 휩쓸릴 필요는 없고, 우리는 RGN 그리고 더불어서 뭐 OKN 막 이런 건들을 보고 가는 거예요. RGN 수치 나오는 거 기다리고 있으면서 라이센스 아웃을 기다리는 거잖아요. 그죠? 네. 더 이상 무슨 설명이 필요 있겠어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주가라는 것이 항상 좋다 싶으면 또 무너지고, 무너진다 싶으면 또 위쪽으로 당기고, 이 주식이라는 게, 주가라는 게 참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범위로 가끔 움직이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계속 머리를 맞대고 베스트 대안을 찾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번호로 테라퓨틱스라고 문자를 주셔서 같이 호흡을 해야 돼요. 긴급 정보 받고, 긴급 사인 받고, 소통도 하고, 추천주도 좀 받고, 그걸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문자를 주시는 겁니다. 이게 뭐 유료가 아니라 100% 무료니까 테라, HLB 테라퓨틱스, 테라 뭐 간단하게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끝까지 모실 겁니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이것도 한번 해보세요. 네. 꼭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네. 자, 그럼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시장이 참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시장과 상관없이 진짜 독특한 매력을 지닌 비시장 관련주를 해야 합니다. 네, 요 대박주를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실적이나 재무도 확실하면서 독특한 장점이 있어서 국내 상황에 상관이 없이 시세를 낼 수 있는 종목, 네, 이 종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그 건과 관련된 독특한 종목을 하나 갖고 왔어요. 이 대박주를 지금부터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주가 자체는요, 부담이 안 가요. 1,000원에서 한 5,000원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겠어요? 좀 가벼운 맛이 있겠죠. 근데 보통 여러분들이 그냥 1,000원에서 5,000원짜리 종목이면 야, 그거 뭐 재무도 형편없고 실적도 형편없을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 섹터가 우량 중형주에 속해 있고요. 시총이 벌써 3천억 내지 6천억 간다. 그러면 이걸 저가 주면서 부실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렇게 얘기할 수 없어요. 자본 총계, 그러니까 이 회사의 재산도 보시면은요, 5천억에서 한 9천억 정도 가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부실 잡주하고는 차원이 좀 틀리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목표는 더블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네, 최소한의 가격이라고 보고요. 투자 기간은 1 내지 2개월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주가 차트를 한번 볼까요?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네, 주봉 차트. 자, 이게 뭐 한 1년여 이상을 등락을 거듭하면서 눌릴 대로 눌리다가 이제 딱 최근에 좀 올라오다가 눌렀다가 다시 이렇게 커브를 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커브를 그린다는 건의 생각은요, 그냥 제가 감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확실한 근거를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등락 이후에 폭발 초기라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저퍼예요. 네, 저 PBR입니다. 근데 이번에 실적도 엄청 좋아요. 아시겠습니까? 네, 요런 강점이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시장 관련주가 아니에요. 네, 비시장 관련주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쌍끌이 기관 매수, 외인 매수가 들어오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래서 요걸 확인을 시켜드릴 거예요. 그래서 최소 더블 정도는 봐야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월봉 차트는 되게 이런 모습입니다. 월봉 같은 경우도 눌려서 결국 여기서 시세를 내면은 최소한 여기까지 가고 이걸 돌파할 가능성도 높죠. 그 독특한 강점 때문에. 네. 자, 그럴 수 있는 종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건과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최대 강점은 비시장 관련주고 시총이 작고 하니까 가벼워요. 가볍습니다, 여러분. 상장 주식수가 뭐 엄청 많은 종목이 아니에요. 그 재무나 실적이 탄탄합니다, 여러분. 요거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요게 이제 제가 조금 흐릿하게 했습니다만은 3분기까지가 작년 대비해 가지고 30% 증가했어요. 근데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4분기 실적이 폭증이 여러분 예상이 되는 거예요. 왜 4분기 실적이 폭증할까? 왜 4분기 실적이 폭증할까요, 여러분?
일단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고, 올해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해서 한 50% 정도 최소 생각입니다. 이 정도는 급증이 될 거고, 4분기에 자산을 평가해 보면은요, 결산이익이 대폭 급증할 가능성이 높아요. 요게 이제 연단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실적이 나오겠죠. 예. 그거예요, 핵심은 여러분. 예, 요걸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매년 한 500억 내지 1000억 영업이익이 안정되게 나오면서 이번에 실적이 폭증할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기본적인 건은요, 그 핵심되는 재료는 바로 요겁니다. 글로벌 자산 관련 특별한 호재가 최대 핵심이에요. 특히 미국 시장 관련해서 초강점을 보유하고 있다. 네, 요걸 여러분들 꼭 잊지 마셔야 됩니다. 네. 자, 이게 금감원 공시 가보면 얘네들이 갖고 있는 미국 관련 자산이에요. 근데 이거는 대개 12월에 이제 평가이익을 내잖아요. 그래서 12월, 그러니까 4분기 실적이 플러스 된단 말이에요. 이게 엄청나게 커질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엄청나게 커져요. 네. 그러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미국 관련해 가지고 자산의 평가가 엄청 클 텐데, 뭐 한 30만 주 정도, 뭐 이런 정도 아마 갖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거는 나중에 여러분들 한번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네, 이게 핵심입니다. 네, 이게 엄청날 것이다. 이걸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네, 그런데다가 지금 현재 뭐 PER PBR 보면은 저PER 저 PBR이에요. 당연히 이제 주가 분출할 수 있는 그런 가치적인 평가도 돼 있고, 연기금 외인 같은 경우도 쌍끌이 매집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자, 여기 보시다시피 확실하게 기관 외인 쌍끌이 하고 있죠. 예, 쌍끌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예, 빨간 게 외인, 초록색 기관입니다. 예. 이미 크게 올라서 매집을 했다면은 그거는 사실 타이밍이 안 좋죠. 근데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참고적으로 그 유동성 같은 경우도 엄청 커요. 유동성도 대개 한 3천억에서 한 7천억 요 사이를 그 유동성, 현금 유동성도 갖고 있습니다. 자, 요런 건 여러분 꼭 해보셔야 돼요. 자, 이 대박주는 여러분들이 대박주라고 문자를 주세요. 번호는 앞에서 말씀드린 번호랑 똑같습니다. 전화번호는 뭐라고 말씀을 주시면 되냐면, 문자를 주시면 되면 대박주 이렇게 주시면 제가 매수부터 중간 AS부터 매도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꼭 모실 겁니다. 아시겠죠? 대박주라고 꼭 문자 주셔서 큰 수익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